자, 576번 문제풀이 시작하겠습니다. 지금 소금물에 관한 문제인데요. 이 소금물에 관한 문제는 나는 지금부터 소금의 양에 관해서 문제를 풀어줄 겁니다. 이 소금의 양이라는 건 100분의 농도 곱하기 소금물의 양이죠. 자, 이때 소금물 문제에서는 어떤 소금물과 또 다른 소금물을 합치게 되면 그 안에 들어있는 소금의 양이 유지가 되고요. 그렇죠? 그리고 소금물의 양도 그 둘을 합친 소금물의 양이 나와줍니다. 맞나요? 식으로 한번 세워볼게요. 우선은 4%의 소금물 150g에 10%의 소금물을 섞는다고 했는데요. 얘가 지금 몇 g인지 모르는 거예요. 그러면 100분의 4%의 소금물 150g과 100분의 10%의 소금물 xg을 섞으면 얘가 바로 소금의 양의 총량이 되겠죠. 됐나요? 자, 그러면 이때 농도가 6% 이상 8% 이하라고 했죠. 그러면 100분의 6%, 이때 소금물의 양은 아까 150g과 xg을 섞었기 때문에 총량이 150 플러스 xg이 됩니다. 소금물의 양이. 그 다음 이번엔 8% 이하라고 했으니까 이렇게 되고 또다시 소금물의 양은 150 플러스 x가 돼주겠죠. 그래서 우리가 우선 요거에 관한 식 하나와 얘에 관한 식 두 가지로 연립을 해서 문제로 풀어주시면 돼요. 됐죠? 자, 그럼 우선 첫 번째부터 양변 100을 곱해주면 6 곱하기 150 플러스 x가 4 곱하기 150에다가 10x보다는 작거나 같아지겠죠. 자, 그럼 정리해주면 900 플러스 6x, 600 플러스 10x. 자, 그럼 좌변은 300, 우변은 4x가 되고요. 결국 75보다 크거나 같다라는 해가 등장을 합니다. 자, 그 다음 두 번째. 이번에도 양변 100을 곱해주면 바로 계산할게요. 600 플러스 10x, 8, 5, 40에 1200 플러스 8x. 자, 그럼 좌변은 x에 관한 식으로 2x, 우변은 600. 양변 2로 나눠주면 x가 300보다 작거나 같아집니다. 자, 그럼 얘를 수직선으로 표현을 해주면 75보다 크거나 같고 300보다 작거나 같다. 그래서 공통 부분은 여기가 돼주는 거고요. 이때 해는 75보다 크거나 같고 300보다 작거나 같은 게 되겠죠. 그래서 답이 3번이 되어줍니다. 됐나요?